We wish you a Merry Christmas. 내일은 크리스마스입니다. 우리가 왜 여기서 we를 쓰는지 앞에 영상을 보신 분들은 이제 다 알겠죠? 그리고 wish의 의미도 확실하게 이해했다고 생각을 합니다. 오늘은 A Merry Christmas를 한번 깊게 파보겠습니다. 여기서 의문을 가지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. 뭐 이렇게 문장을 하나 깊게 판다고 영어가 될까? 됩니다. 영어는 이렇게 한 문장 한 문장 깊게 하다 보면 그 메커니즘을 이해하게 되고, 그러면 영어도 자연스럽게 여러분 곁으로 다가올 겁니다. 오늘은 A Merry Christmas 파트입니다. 우리가 관사편에서 이 종교의 축제일, 이걸 표현할 때 어떤 관사를 썼죠? 무관사의 첫 글자 대문자를 썼습니다. 그래서 크리스마스 같은 경우도 무관사의 첫 글자 C, 이걸 대문자로 쓰면 되죠. 근데 여기 Merry 형용사 하나 붙었습니다. 이 형용사 붙었다고 여기 관사 a가 붙을까요? 여기 문장들이 있죠. 여러 가지가 혼재되어 있는데 왜 그럴까요? Merry, 굉장히 친근한 단어죠. 아마 크리스마스 때문에 그럴 것 같은데요. 여러분들 Merry 뜻 다 아시죠? 뭐 즐거운 이런 뜻이잖아요. 그런데 저는 이 크리스마스 이외에는 이 Merry를 들어보거나 써본 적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. 여러분은요? 아니, Merry가 즐거운이라면 Merry Birthday, Merry Thanksgiving Day, 뭐 Merry New Year 이런 식으로 쓸 수 있지 않을까요? 그런데 안 써요. 왜 그럴까요? 자, 여기 카드가 한 장이 있습니다. 이 카드에 뭐라고 쓰여져 있나요? 어, Merry Christmas 이렇게 쓰여져 있죠? 자, 이 카드는 세계 최초로 프린트되어서 전 세계로 퍼져나간 크리스마스 카드입니다. 자, 이게 십구 세기에 제작이 됐는데요. 제가 이 문장을 가지고 문법적으로 맞다 틀리다 이걸 논하고 싶은 게 아닙니다. 여기에는 아주 오늘의 핵심, 중요한 영어 메커니즘이 숨어 있습니다. 바로 conventional phrase입니다. Conventional phrase는 관례적, 관습적 문장인데요. 이 당시에 이 문구가 쓰였을 때 이게 오타였든 아니면 당시 사람들이 쓰던 문법적으로 맞았든 우리는 알 수가 없죠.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 문장이 프린트가 되어서 전 세계로 퍼져나갔고 세계 사람들이 이거를 관습적으로 받아들이고 사용한다는 겁니다. 자, 영어에는 룰이 있습니다. 그런데 이 관습이 이 룰을 이겨버린 거죠. 그래서 오늘날까지도 이 관습적으로 쓰인 문구 자연스럽게 쓰고 있는 거죠. 자, 우리의 두 번째 질문. 왜 Merry는 왜 일반적으로 쓰이지 않을까요?
자, 옛날 문헌을 보면 이런 문구가 있습니다. 영국 여왕이 한 문구인데요. Merry England, 즐거운 영국이요. 이런 의미일까요? 아닙니다. 빛나고 찬란한 영국이요. 이런 의미입니다. 또 시 제목도 있어요. The Merry Month of May. 이거는 화창한 오월. 이런 의미죠. 자, 우리가 알고 있는 Merry 뜻이랑 좀 차이가 있죠. 자, 그러면 Merry Christmas는 누가 최초로 사용했을까요? 천육백구십구 년도에 한 영국 제독이 처음 사용했다고 알려져 있는데요. 이 당시에 그 영국은 해외로 막 진출하기 시작을 했죠. 자, 여기서부터는 제 상상입니다. 근데 이 영국 제독이 이 크리스마스 때 전국 그 적도 지역에 있었던 거예요. 자, 그러다 보니까 이 크리스마스 때 눈도 안 오고 덥고 화창하고 그러니까 좀 위트를 발휘해서 지인들한테 Merry Christmas란 문구를 전한 겁니다. 그 후에 이 문구가 이 카드로 만들어져서 전 세계로 퍼져나가 버린 거죠. 그러니까 이게 사람들이 받아들여서 관습적 이 conventional phrase가 돼버린 겁니다. 크리스마스에 특화돼버린 거죠. 자, 오늘의 마지막 크리스마스에는 또 비밀이 하나 숨어 있습니다. 우리가 흔히 크리스마스, Xmas 이렇게 표현을 하잖아요. 자, 크리스마스 이거는 Christ, 예수님, Mas 이거는 Mass에서 온 페스티벌이라는 의미로 예수님의 날, 이것의 합성어입니다. 그래서 크리스마스라고 쓰이고요. 자, Christ 영어일까요? 아닙니다. Christus, 그리스에서 온 겁니다. 그런데 이 씨에이치가 그리스 알파벳에서는 X입니다. 그래서 영미권으로 이 단어가 넘어왔을 때 뭐 이게 읽기가 힘들잖아요. X밖에 안 보인 거죠. 그래서 이 X랑 뒤에 읽을 수 있는 Mas, 그래서 합성어가 돼서 Xmas로 이제 읽히게 된 겁니다. 그러면서 이제 현재 크리스마스, Xmas 이렇게 쓰이고 있는 거죠. 오늘 우리는 A Merry Christmas를 통해서 중요한 사실 하나 알았죠. 영어에는 룰과 conventions가 있다는 겁니다. 자, 이렇게 영어를 공부할 때 끊임없이 왜라는 질문을 던지고 그 이유를 찾아내야지 영어 실력이 향상할 수 있는 겁니다. 다음 시간에는 Auld Lang Syne의 가사를 통해서 올해 배운 영어를 정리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즐거운 성탄절 보내시고요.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.